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 장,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다 함께 찾아보고 함께 읽어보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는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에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시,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재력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혹 건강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가장 아끼는, 우리가 정말 아끼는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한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 사역하시기 위해 오늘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바치라고 한다면, 가장 소중한 것을 잃게 된다면, 그 한 영혼을 위해 내가 가장 아끼는 것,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잃게 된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예수님을 정말 그럼에도 예수님을 따르고, 네, 주님, 우리의 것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뜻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예수님을 떠나게 될까요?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에 대한 상실감과 그 허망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의 우리의 반응은, 우리의 믿음의 반응은 어떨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그 믿음의 반응이 좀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반응이 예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드리는 그런 반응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가다라 지방으로 가십니다. 그 가다라 지방은 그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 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둘을 구원하시기 위해 귀신들을 내쫓으십니다. 그때 귀신들은 요청, 예수님께 돼지들에게 보내달라고 요청하였고 예수님께서는 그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가다라 지방 사람들은 예수님께 몰려오고 그리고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떠나가시길 구했습니다. 가다라 지방은 지리상 이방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던 도시입니다. 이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 이적이 그들의 구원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유대인들은 돼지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나왔던 돼지떼들은 이방인의 재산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구원을, 그 복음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돼지떼로 보내시고 그 돼지떼가 죽고 그렇게 귀신 들린 자를 내쫓으신 그 사건을 보고 그들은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길 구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재앙이 된 것이죠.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 재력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잃게 되었으니 그들은 예수님이 재앙이 된 것입니다. 재앙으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셔서 모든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셔서 자신의 아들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처럼, 귀하게 여기시는 것처럼 우리 주변의 사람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웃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만일 정말 만에 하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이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것을 사용하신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소중한 것을 바치라고 한다면 우리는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나요? 아니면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나의 삶 속에서 떠나가길 바랄까요? 사람은 자신이 얻는 것은 좋아하지만 잃는 것은 싫어합니다. 이득은 바라지만 손해는 싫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소, 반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셨던, 가장 사랑하셨던 자기의 아들까지 버려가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 구원을 믿습니다. 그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님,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바쳐드립니다. 주님, 그 복음의 도구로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삶에서 고백되길 소망합니다. 재산이 될 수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어떠한 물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은 그것까지 기꺼이 내어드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필요하시다면 나의 목숨까지도 우리의 모든 것 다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의 것이 필요하다면, 나의 소중한 것이 필요하다면 주님, 그것 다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것을 사용한다 하셨을 때 주님 제발 떠나가 달라고, 제발 내 삶에서 떠나가 달라고, 우리에게서 떠나가 달라고 간구한 것이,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하셨을 때 감사합니다. 주님, 내 모든 것 바쳐드립니다. 그렇게 주님께 모든 것 바쳐드리며 구원의 도구로, 하나님의 그 복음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 만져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